아, 태백이가 저기 나와 있네. 태백이. 아, 태백이가 지금 꼬리를 흔들면서 되게 지금 반가워하고 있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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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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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가자. 그랬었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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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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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가, 집에 가자, 집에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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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앞장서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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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랬었어? 응? 응? 아, 날씨가 워낙 추우니까 이 계곡물이 잘 안 나는데 여기 여기가 지금 우리 태백이 식수인데 식수. 그래도 다 얼지를 않아서 그 물을, 물을 먹을 수가 있을 정도는 지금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좀 태백 이리 와, 이리 와. 태백, 뭐하고 지냈어? 어? 뭐하고 지냈어? 응? 뭐하고 지냈어? 응? 앉아, 앉아, 앉아. 그렇지.
태백.